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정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첫 곡날 마치고 호텔로 돌아왔던 길에 정동원은 갑자기 차 세우라고 요구했다. 팬들이 소리질렀다. 매니저는 정동원에게 그만하라고 했다. 동원한테 화난 탑식스 멤버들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제 광주에서 열린 탑식스 멤버들의 첫 곡 날도 잘 마무리됐다. 팬들은 길 양쪽에 서서 멤버들에게 작별 인사를 했다. 정동원은 차에 앉아 팬들에게 손을 흔들었다. 열렬한 팬들은 정동원에게 선물을 주기 위해 뒤쫓았다. 팬들이 넘어질까봐 두려워 정동원은 팬들을 기다리기 위해 일시적으로 차를 세워달라고 운전사에게 부탁했다. 다른 멤버들을 태운 차도 빨리 나타났고 매니저는 정동원에게 재빨리 호텔로 돌아가 휴식을 취하라고 말했다. 지난 이십사일 방송된 TV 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타 육십일 회분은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십일 점 육 퍼센트, 분당 최고 시청률은 십삼 점 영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이어갔다. 이날 방송에서는 탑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다시 만난 리턴즈 주병선, 이지훈, 박구윤, 정동하, 정유지, 신인선에게 재방문을 기념하는 다양한 별명을 지어주는 등 유쾌한 시간을 보내며 결과를 예상할 수 없는 치열한 대결을 펼쳐나갔다. 탑식스 정동원과 리턴즈 박구윤이 리벤지 매치의 첫 주자로 나섰고 가을 타는 여자로 감성미를 발휘한 박구윤이 구십오 점, 노란 삐약이 우비를 입고 빗속의 여인을 부른 정동원이 구십일 점을 받아 리턴즈가 첫 승리를 가져갔다. 장민호와 정유지가 두 번째 대결에 돌입한 가운데 아우라 있는 유지라는 뜻의 유지광 별명을 얻은 정유지가 상큼한 트와이스의 티티 댄스로 기선제압에 나서자 즉석에서 댄스 배틀이 벌어졌다. 장민호는 유비스 시절 세기말 감성 돋는 춤을 쏟아냈고 이지훈은 구십 년대 프린스답게 잔망미 가득한 댄스를, 임영웅은 화려한 셔플 댄스로 분위기를 후끈 끌어올렸다. 이후 노래 대결에서 장민호는 님의 등불로 구십일 점, 유지가 내 손을 잡아로 백 점을 기록해 유지백으로 별명을 업그레이드하는 실속까지 챙겨갔다. 세 번째 라운드는 탑식스 김희재가 남이가로 구십사 점, 리턴즈 주병선이 대전 브루스로 구십이 점을 획득, 탑식스가 일 승을 챙겼고 네 번째 라운드는 임영웅과 정동하가 사제지간 재대결을 펼친 끝에 임영웅을 꼭 이기겠다는 다부진 각오로 별명을 정동상으로 짓고 초고음의 Tears를 선보인 정동하가 구십구 점을 받아 끝사랑을 부른 임영웅의 일 점 차 승리를 거뒀다. 다섯 번째 대결은 이찬원과 신인선으로 별명을 지어달라는 신인선에게 신분당선, 신경부선 등 다양한 후보들이 거론됐지만 머리숱이 많다는 이유로 신수치 낙찰 모두를 박장대소하게 했다. 본 대결에서 이찬원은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로 구십육 점, 신수치된 신인선은 사랑인 걸로 백 점을 기록해 리턴즈의 승리를 안겼다.
영탁과 이지훈은 여섯 번째 대결로 만났고 결혼을 앞둔 이지훈에게는 이지훈수란 별명이 주어졌다. 이어 이지훈은 진심의 마음을 담아 Never Ending Story를 불러 구십칠 점을, 영탁은 라구요로 백 점을 받아 아름다운 마지막 무대를 완성했다.